네, 이제 아동 건강의 필요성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보겠습니다. 아동 건강, 뭐, 이건 필요? 당연히 필요한 거지, 중요한 거지 라고는 우리가 이제 막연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우리가 정리해서 얘기를 할 수 있느냐라는 거죠. 그래서 건강한 생활 습관을 형성해 준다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어, 여러분하고 제가 이제 이미, 어, 그런 얘기는 쭉 진행을 해 왔었죠. 예. 어, 아동기나 성인기의 건강을 유지하는 기초가 된다라고 얘기했어요. 건강이란 모든 활동의 기초가 된다라는 것도 얘기를 했고요. 자, 지금 우리가 여기 보면 유아기의 이 건강한 생활이나 습관은 어떻게 된다고요? 성인기까지 영향을 준다는 거죠. 여러분, 유명한 프로이드가, 프로이드가 한 얘기가 있어요. 프로이드가 뭐라 그랬을까요? 프로이드가 한 얘기가 워낙 많아서 제가 이렇게 <laughs> 물어보면 막연하죠. 예. 자, 프로이드가 유아기의 환경이, 유아기의 환경이 성인기의 성격을 좌우한다 그랬어요. 유아기. 우리가 환경이라고 그러면은, 어, 굉장히 넓습니다. 뭐 인적인 환경, 물리적인 환경, 사회적인 환경 많죠. 그죠? 그러니까 유아기에, 어, 겪는 모든 환경은 성인기의 성격을 좌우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동기에 갖고 있는, 유아기에 갖고 있는 이 건강한 생활 습관은 결국 성인기의 건강을 어떻게 해야 된다? 보장한다는 거죠. 이런 생활 습관을 갖게 되어야지만이. 그죠? 자, 그래서 아동 건강 교육은 바람직한 식생활 습관 필요하겠죠. 바람직한 식생활 습관. 편식하지 않아야 되고요. 그죠? 오 대 영양소, 이제 육 대 영양소죠. 육 대 영양소에 따라서 먹어야 되고요. 칼로리, 그죠? 어, 칼로리를 유지하면서 먹어야 되고, 너무 안 먹거나 또 너무 과식하거나 이래서는 안 되는 그런 식생활 습관. 그 다음에 규칙적인 운동, 예, 그리고 건전한 몸가짐 등과 같이 또 한 인간의 평생 삶에 영향을 미치는 생활 습관의 기초를 가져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건강교육의 내용에 바로 이러한 것들이 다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어떻게 잘 먹느냐, 어떻게 잘 먹느냐는 거. 그 다음에 운동을, 어떤 운동을, 어? 어떤 운동을 발달에 적합하게 진행할 수 있느냐, 하, 하느냐라는 것까지 건강교육에 바로 들어가는 거고, 이런 것들이 결국 어떻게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그런 생활 습관을 우리가 키워줘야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모든 교육에 앞서 우선적으로 이루어져야 하는, 어, 기초가 돼야 된다라는 거. 바로 아동 건강교육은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영유아기에 안전하고 건강한 환경을 유지하는 것은 필수적이다. 자, 건강의 개념을 얘기하면서 제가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떻다고요? 건강한 환경과 안전한 환경이에요. 우리, 우리가 영유아를, 아동을 어, 교육시키고 양육시키는 과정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안전과 건강이죠. 그죠? 아동 건강교육의 목적은 아동의 건강을 유지, 보호, 증진해 주는 거다. 유지시켜주고 또 보호해주고 어, 증진시켜주는 것을 우리가 아동 건강교육에 이제 그래서 필요한 거다라는 거고요. 스스로 자신의 건강을 책임질 수 있도록 통제력. 자, 중요합니다. 통제력을 갖도록 하는 건강관리 능력을 갖추는 것. 여러분 통제력, 이거 아주 중요해요. 별표 해놓으세요. 통제력. 예.